쓱싹싹 만드는 재미가 있는 성경 공작실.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 봄! 오늘은 새봄을 맞아 파릇파릇 새싹을 접어볼까요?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. 색종이를 뒤집어 삼각접기예요. 한 번 더 삼각접기예요. 접은 종이를 펼친 후 중심선에 맞춰 아이스크림 접기예요. 그 다음 방향을 돌려 중심선에 맞춰 양쪽 뾰족이가 만나게 접어요. 종이를 반으로 접은 후 표시된 선에 맞춰 한 장만 내려 접어요. 마지막으로 반대쪽도 내려 접으면 새싹 완성! 친구들, 새봄과 같이 활기찬 새학기 되세요.
새싹이 쏙 얼굴을 내밀어요.
쏙쏙 쏙 쏙 쏙
푸르 푸르 파르파르. 자, 이제 곧 나무마다 가지마다 쏙 올라오는 새싹을 볼 수 있을 텐데요. 푸른 새싹, 그리고 예쁜 꽃, 다 누가 만드셨을까요?
하나님이요.
딩동댕동. 맞습니다. 우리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 중에 가장 예쁜 새싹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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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주어 친구들이라는 사실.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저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친구들 안녕.
새싹이 쏙쏙.
쏙.